안녕하십니까. 아, 소요리문답 아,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우리가 저번 시간에 보았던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이 무언가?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계시를 내려주신, 특별 계시로 내려주신 성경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인데 첫 번째 시간이죠. 신론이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 신론. 어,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어, 보려고 하죠. 하나님의 속성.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? 여러분, 하나님을 믿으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하나님은 존재하심에 있어서, 또 지혜에 있어서, 권능에 있어서, 거룩함에 있어서, 공의로움에 있어서, 그리고 인자하심에 있어서, 진실함에 있어서 무한하시고 또 무궁하시고 불변하신다, 이렇게 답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무한하시다 그러면 한계가 없다 그 말이죠. 한계가. 그 다음 무궁하시다, 끝이 없다 그 말이에요. 끝이 없다. 불변하시다, 절대 변하지 아니하신다 그 말이에요. 하나님은 이렇게 어, 무한하시고 무궁하시고 불변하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조금 더 설명을 해보면 하나님의 속성은 몸을 가진 모든 만물과 구별되는 신이십니다. 그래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몸을 가졌잖아요. 근데 하나님은 형체가 없으신 분이에요. 그리고 하나님은 만물이 아닌 신, 신이시다 그 말이죠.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속성 중에는 하나님 누구신가 공유적 속성이 있고 비공유적 속성이 있습니다. 좀 어렵죠? 공유적이라는 것은 말하, 뭐라고 말하면 인간과 하나님이 비슷하게 있는 그런 속성이에요. 그래서 공유적 속성에는 하나님과 인간이 공통적으로 가진 속성인데 존재, 지혜, 권능, 거룩함, 의로움, 진실함, 이런 것들이 하나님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인간에게도 있습니다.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모양에 따라 이러한 것들을 인간에게 주었는데 문제는 뭐냐? 인간이 타락해서 이런 모습을 많이 잃어버렸다 그 말이에요. 인간에게도 지혜 있지요. 또 인간에게도 권능이 있고 또 거룩해지려는 의지가 있고 의롭고 진실함이 있어요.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상실해 버렸죠. 근데 하나님에게도 이런 것이 있다 그 말이에요. 그것이 하나님의 인간이 공유, 같이 가지고 있는, 하나님과 인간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성이다, 성품이다 그 말이에요. 그러나 인간이 가질 수 없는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말하죠. 무한하죠. 하나님은 한계가 없어요. 능력의 한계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인간은 어떻습니까? 한계가 있죠. 부족해요. 또 하나님은 영원하셔요. 끝이 없으신 분입니다. 시작도 없고 끝이 없도, 끝도 없으신 분. 그러나 인간은 어때요? 영원하지 않지요. 잠시 잠깐 있다가 가는 인간. 끝나는 게 인간이에요. 자연도 언젠가는 끝나고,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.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. 불변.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세요. 변함이 없으신데 인간은 변하지요. 자꾸만 변합니다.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고. 죽도록 사랑한다 그래 놓고 또 변하고. 그래서 비공유적 속성, 하나님에게만 있는 것이 능력이 무한하시고 그분은 끝이 없으신 분이고 변하지 않는 분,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비공유적 속성이죠. 자, 오 번 질문이죠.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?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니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한 분뿐이다. 자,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, 하나인 여호와시다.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. 유일하신 참 하나님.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알미라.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 그 말이죠. 계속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다. 어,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육 번 질문이죠. 하나님의 신격에 몇 이가 계신가?
하나님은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다. 본체는 하나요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다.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. 그런데 또 삼위가 계시다고 말하죠. 성부, 성자, 성령에 대해서도 성경에 분명히 이야기해요. 성부도 하나님, 성자도 하나님, 성령도 하나님. 그래서 어, 하나님은 한 분인데 또 각각 성부, 성자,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고 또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의 신격은 이가 삼위가 계시다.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다. 그러니까 한 하나님인데 위가 삼위가 계시다 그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삼위는 각각 본체는 하나지만 권능, 영광은 다 동등하시다. 성부, 성자, 성령과 성령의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다. 여러분, 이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. 신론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, 삼위일체. 어떻게 하나면 하나고 셋이면 셋이지 하나가 셋이 되고 셋이 하나가 될 수 있느냐. 여러분, 수학적인 개념으로는 절대 이해가 안 돼요. 그러나 수학으로 하나님을 가두려고 해서는 안 돼요. 수학도 사람이 만든 약속이거든요. 절대 하나는 셋이 될 수 없고 셋은 하나가 될 수 없다. 이것이 누가 만든 겁니까? 사람이 만들어 놓고 약속한 거죠. 자, 그러면 하나님의 삼위는 도대체 뭔가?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. 이게 단수성이고, 그러나 하나님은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로 존재하신다. 복수성이죠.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한 본질 안에 세 위격이 계시다. 그리고 각각 구별된 위격이시며 신적 본질은 완전 동일하시다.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셔요. 그런데 그 한 분 아래에 삼위가 계시는데 성부, 성자, 성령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성부, 성자, 성령은 다 동일하신 능력을 가지고 있고 구별된 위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성경에 한 분이라고도 말했고 또 어, 삼위 하나님도 이야기했기 때문에 둘 다 부정할 수 없어서 삼위일체라는 한 분이신데 위격이 다른 삼위가 계시다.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. 둘 다 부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. 성경에 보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. 자, 사도들이 이렇게 이렇게 축도할 때 그리스도의 은혜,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, 성부 하나님의 사랑, 성령의 하나님의 교통하심이, 삼위 하나님을 공의 말했어요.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께서 세례 받으실 때에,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임하심을 보더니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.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세례 받을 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부 하나님이 인쳐주셨다 그 말이에요. 삼위 하나님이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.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누굽니까? 하나님이에요. 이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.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리면 하나님의 속성에는 공유적 속성이 있고 비공유적 속성, 인간과 하나님이 함께 가지고 있는 속성. 그러나 인간이 타락함으로 이 기능을 많이 잃어버렸다 그랬죠. 비공유적 속성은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, 무한하시고 무궁하시고 변하지 않은 불변하신 하나님, 인간이 가지고 있지 않은 속성이에요. 그리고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삼위로 존재한다. 삼위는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이죠. 그리고 이 삼위는 각각 독립적이고 동등하시다. 여러분, 이 삼위일체 문제는요, 신학생들도 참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. 그러나 인간적인 어떤 학문이나 수학적인 개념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. 그것만 기억하십시오. 수학은 사람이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수학은 약속입니다. 일은 삼이 될 수 없고 삼은 일이 될 수 없다. 그러나 하나님의 개념에 있어서는 가능해요. 하나님의 개념은 한 분이 세 분이시고 세 분이 한 분이시다. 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냐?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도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성부, 성자, 성령 각 하나님도 말씀하셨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한 분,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위격이 삼위가 계신다. 이렇게 말해요. 그래서 이런 문제, 이런 문제 때문에 이단도 참 많이 나오고 어려운 일이 많았습니다. 뭐 성부 하나님이 신약시대는 성자 하나님으로 오셨다가 다시 성령 하나님으로 바뀌었다. 이렇게 한 분인데 옷만 갈아입고 왔다. 이것도 이단이 됐고요. 아무튼 그래요. 삼위일체 하나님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성경을 둘 다 부인할 수 없었다는 거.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가 계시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어려웠기 때문에 예, 짧게 이렇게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.